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십팔 일 비트코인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 참고사항일 뿐이니 조, 그 투자하실 때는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백트에 대한 어, 후속적인 뉴스들 가져와 봤는데요. 백트 선물거래소가 출시된다고 하면서 업계에서는 환호를 하고 있다라는 소식이고, 어, 더비완이라는 이 씨이오가 올해 비트코인, 아, 씨이오가 아니죠. 상무죠. 올해 비트코인 최대 호재가 될 것이다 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어, 환호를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 자세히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 유명 트레이더니, 트레이더인 스콧 멜커가 이제 백트 출시에 대해서 비트코인 역사상 가장 강력한 사건이며 성숙한 시장의 신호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백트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트위터 유명 암호화폐 분석가인 리듬은 비-, 백트의 비트코인 선물은 현물 기반으로 기존 선, 그 현금 기반 선물 시장과는 다르다. 비트코인 유동성과 가격에 호재가 될 것이라고 이제 전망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은 블록체인 전문 캐피털 다나 캐피털의 이제 전임 상무 이사이자 블록체인 스타트업 그 프리미티브 벤처스의 공동 창업자인 이제 더비완이라는 이분이 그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백트의 비트코인 선물 출시는 올해 비트코인 최대 호재로 작용할 수 있을 것이다. 거기에 이제 네 가지 이유를 구체적으로 들었습니다. 어, 거기에 이제 첫 번째가 비트코인 선물 실물 인도를 위해서 먼저 비트코인을 매입해야 하기 때문이고, 두 번째가 이제 백트는 현물에 가까운 하루 만기 선물 상품을 내놓았고, 따라서 실물 인도는 매우 빠르게 이루어질 것이며 이를 통해 유동성이 공급될 것이기 때문이며, 그리고 세 번째가 백트에서는 스캠 코인 유통, 가격 및 거래량 조작, 기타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자주 발생하는 문제점이 없을 것이며 암호화폐 업계 내 규범화를 돕는 모범기업의 역할을 할 것이기 때문이고, 그리고 네 번째가 기관 투자자들의 암호화폐 투자에 있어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채널이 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을 잘 집어줬어요. 첫 번째, 실물인도. 어, 비트코인은 실제로 매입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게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를 늘릴 수가 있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그 반박을 하시는 분도 계세요. 음, 숏이 있지 않냐. 그러니까 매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선물은 그 선물 매도가 들어온다면 시장이 오히려 하락하는데 더 일조하지 않겠냐라고 하시는 부분이죠. 맞아요. 그 숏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매도세가 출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저는 예상되는 부분이 상승이 있는 만큼 또 하락도 굉장히 깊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변동성이 클 수 있다라는 거, 이거는 꼭 염두에 두셔야 돼요. 그 백트가 출현한다고 해서 무조건 상승한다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어, 상승과 하락이 굉장히 가팔라질 거예요. 지금보다 오히려 더, 어, 그 반등폭이나 하락폭이 더 커질 가능성이 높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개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게 이제 하나의 좀 안 좋은 점이기도 하죠. 이 백트의 선물 거래소가 출시됨으로써. 그런데 이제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어, 이 판이, 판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지금 크지 않습니다. 지금 생각보다 어, 이 백트를 출시하는 곳은 뉴욕 증권거래소라는 곳이고요. 뉴욕 증권거래소는 세계 최대의 증권거래소입니다. 지금 증권거래소에 비하면 비트코인의 시장은 정말 아기도 안 돼요. 그러니까 정말 조그만합니다. 그 조그만한 시장에서 이 백트 그 증권거래소를, 뉴욕 증권거래소를 소유하고 있는 그 아이씨라는 곳에서 그 조그만한 곳에서 놀려고 하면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판을 키워야죠. 결국에는 판이 키워질 겁니다. 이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이 워낙 지금 조그맣게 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기관 투자자들이 이제 모여들게 만들 거고, 판을 굉장히 크게 키우고 난 다음에 그때 이제 굉장히 활발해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직 판이 다 커지진 않았다라고 볼 수 있죠. 여러분들이 지금 증권 시장이랑 지금 비트코인 암호화폐 시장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전체 암호화폐 시장이 어, 증권거래소에 거래되고 있는 그 대기업 하나의 시가총액을 따라잡지도 못합니다. 삼성보다도 못했으니까요. 지금은 삼성 넘을까요? 아무튼 그 정도가 이제 되는 건데, 그래서 전체적인 시장의 규모로 봤을 때에는 분명히 백트 같은 이제 거래소에서는 훨씬 더 큰 판을 보고 들어오는 거지, 지금처럼 작은 판을 두고 그 게임을 하려고 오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길게 멀리 보시길 바라고요. 백트는 지금 그 초반 시장을 이제 장악해 나가면서 판을 키울 거라고 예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백트는 현물에 가까운 하루 만기 선물 상품을 내놓았다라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도 굉장히 또 좋은 부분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하루하루마다 선물이 이제 만기가 돌아오기 때문에 그 선물의 만기가 원래는 되게 깁니다. 그리고 뭐 분기별로 한 번이었나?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길게 선물의 기간이 산정되어 있는 경우가 보통인데, 여기서는 되게 짧아요. 하루에 한 번씩 만기가 돌아오고 그때마다 비트코인이 움직여줘야 돼요. 그래서 굉장히 활발하게 비트코인이 움직일 것으로, 유동성이 굉장히 활발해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신뢰성이 문제이죠. 백트가 실제 가지고 있는 그런 조작적인 부분들, 이런 것들을 이제 규제 안에, 틀 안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어느 정도 어, 막을 가능성들이 높고, 좀 더 이제 체계화되고 신뢰성 있는 그 거래소가 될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원래는 이게 이제 증권시장도 처음에는 이렇게 그 양성화되어 있지 못했거든요. 굉장히 그 scam도 많았고 그 시작점에서는 굉장히 뭐 지금도 조금씩은 있지만 예전보다는 훨씬 더 나아졌죠. 그러니까 이 부분이 앞으로 이제 증권시장처럼 그 암호화폐 시장도 그렇게 바뀔 거라는 거죠. 그럼으로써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조금 더 안심하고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어, 그런 배경들이 있기 때문에 더더욱 신뢰를 하고 있는 거고요. 뉴욕 증권거래소를 소유하고 있는 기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신뢰를 하고 이곳에 투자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런 게 이제 강, 그 굉장히 백트의 장점이기도 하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는 거고, 업계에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환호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조셉 영도 이런 이야기를 덧붙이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가격을 볼 때 백트의 실물 비트코인 기반 선물거래 공식 출시 호재는 이미 시장에서 소화됐다. 백트가 비트코인 선물거래를 정식으로 출시하기로 했지만 이제는 시장에 정말로 거대한 수요가 있는지를 지켜봐야 한다. 어, 이 호재에 대해서 어, 조셉 영은 조금 이제 회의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죠. 투자자들이 이미 그 호재 뉴스는 반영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고, 어, 이 반영이 이제 되는 부분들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미리 이제 들어오신 분들도 있겠지만 후속적으로 이제 들어올 기관들이 더 많다라는 부분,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 거래소가 활용이 되는 부분들도 염두에 더 봐야 돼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유명 애널리스트 백트 효과, 아, 비트코인 연내 만 삼천 달러 넘을 것이다 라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조시레이거가 분석을 한 내용이고요. 조시레이거는 이번에 구월 백트코인 실물 비트코인 기반 선물거래 출시로 인해 가격은 더 오를 것으로 기대된다. 그리고 해당 발표 이후에 비트코인은 한 시간 만에 오백 달러 가까이 상승을 했었는데, 뭐 지금은 뭐 그 단기적으로 잠깐 상승을 하고 크게 변동성은 없어 보입니다. 어, 그리고 지금 현재 전망하는 게 앞으로 일각에서는 비트코인이 팔천 달러까지 하락하는 부분에 대해서 염려를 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염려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좀 더 상승할 가능성이 더 크다라는 쪽으로 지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비트코인에 대해서 지금 단기적인 전망들을 보자면요. 현재 지금 가격 하락 추세가 이어지, 이어졌는데 잠깐 이제 그 하락세가 어디까지 이제 갈 것이냐 하는 거죠. 어, 지금 이제 트레이딩 샷 같은 경우는, 어, 이쪽 구천백에서 구천삼백오십 달러 선, 이 선이 다시 한번 찍고 가지 않을까라고 이제 분석을 하고 있어요. 그 근거로서는 이 다섯 시간 봉에서 이 데드 크로스가 출현하면서 이렇게 이제 그 이 패턴이 나왔죠. 상승할 것처럼 하다가 다시 한번 하락하고 여기를 찍고 다시 한번 도약해주는 이 그림이 나왔었는데 이 그림을 생각하는 것 같아요. 트레이딩 샷은 지금 이 한번 찍고 올라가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척 하다가 다시 찍고 여기 구천 달러대 초반대를 한 번 더 지지를 받고 상승하지 않겠느냐. 왜냐면 이 데드 크로스가 나왔을 때 그런 패턴이 한번 발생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는데, 음, 뭐 이백 이엠에이 선이, 아, 오십 이엠에이 선이 이백 이엠에이 선을 데드 크로스에서 이렇게 내려갔다라는 부분, 그것도 다섯 시간 봉으로 이걸 분석한다는 부분은, 음, 뭔가 좀 한계는 있어 보여요. 그러니까 이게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기는 좀 쉽지는 않을 부분인 것 같고, 단기적으로 예측이기 때문에 항상 그 틀릴 가능성도 분명히 있으니까 그건 좀 감안하시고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피트블락스라는 뭐 닉네임을 쓰는 암호화폐 분석가가 또 올린 건데요. 이것도 비슷하게, 어, 이 삼각 수렴 형태, bullish pennant 형태라고 이제 어제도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 형태로 이제 계속 가격이 모아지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어, 여기에서 지지받는 이 지지선, 지지선은 아까 똑같죠? 구천 초반대 이 지지선이 이제 지켜지고 이렇게 가격이 수렴하는 과정. 그래서 만 천구백팔십구 달러 선까지 상향을 보고, 어, 이쪽 부분, 여기서 이제 지지를 받는 부분이겠죠. 그런데, 음, 이게 이제 손실, 그러니까 매수를 하면 여기서 손실 나는 부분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음, stop loss, stop loss 같은 손절매를 하는 구간이 될 수도 있겠는데, 단기적인 투자에서 그렇게 보는 거예요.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걸 뭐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어, 단기 투자로 하시는 분들은 뭐 이것저것 많이 또 생각을 해야 할 게 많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뭐 참고적으로 보시고, 지금 전체적으로 여기에 백 이엠에이 선, 백 이엠에이 선 위에서 지금 놀고 있어요. 백 이엠에이 선을 찍고 있는 부분들 아직은 살아있다라는 부분으로 보고 있고, 어, 이게 지지를 계속 받으면서 올라갈 것인지, 여기에 지지선하고 이제 열, 얽혀 있으니까 이 부분을 좀 지지선으로 정확하게 보고 있습니다. 이게 지지 받으면 좋은 거고, 지지 받지 못하고 떨어지면 추가적인 하락세도, 어, 열어놓고 봐야 됩니다. 자, 그리고 조시 레이거도, 어, 비슷한 뭐 분석을 했는데요. 조시 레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십 엠에이 선, 음, 여기 일주일 주봉입니다. 주봉 차트로 봤을 때 이십 엠에이 이동평균선을 두고 여기서 지지를 받는 흐름들이 나왔다라고 하고 있죠. 그래서, 어, 이 흐름세와 비슷하게 지금 여기에서도 지지를 받고, 어, 다시 그 매집 단계에 들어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 매집 단계에 있을 때처럼 여기서도 지금 매집 단계에 들어갔고, 이 매집을 하는 과정에서는 이 하단선, 요게 지지선이 될 것으로 보여져요. 그러니까 이걸 전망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음, 여기 선까지 이제 닿는 부분이 어디에서 나올까 하는 거죠. 지금 여기에서는 나오지 않다가 지금 요 후속적인 부분에서 뒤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았던 그 패턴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시간이 좀 더 걸려서 나중에 이제 터치를 할 가능성들도 열어놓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릴 수는 있겠다. 그때처럼 좀 장기적인, 어, 매집 구간이 될 수도 있는 분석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음, 지금 이제 바이낸스 유에스 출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이더리움 월드 뉴스에서 바이낸스 유에스의 출시가 알트코인 시장을 회복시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어, 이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 예전에 지난 유월 십사일에 바이낸스가 미국에서 서비스 종료를 공지했습니다. 미국 투자자들이 그때 알트코인을 매도하고 비트코인을 구매하면서 비트코인의 지배력이 상승했다라고 하고 있죠. 그때부터 이제 뭐 알트코인의 시장이 또 좋지도 않기도 했어요. 타이밍이 어떻게 또 그렇게 딱 맞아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는 바이낸스 유에스 이게 이제 어, 출시가 되면서 이게 상황이 반전이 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과연 이게 얼마나 영향력을 가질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음, 그때 그 알트코인 시장에 있었던, 그러니까 바이낸스가 미국에서 서비스를 종료하면서 이 미국 사람 투자자들이 알트코인을 이제 거래할 수가 없었죠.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거래를 그만큼 많이 했다라는 건데, 어, 이 거래량이 이제 줄면서 알트코인이 거래가 많이 줄어들었고, 그런데 지금 현재 어, 바이낸스 유에스를 이제 출시하게 되면 이십 종이 넘는 알트코인을 다룰 예정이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알트코인 시장에 새로운 유동성을 공급할 것으로 이제 기대를 하고 있고, 음, 씨이오인, 바이낸스 씨이오인 이제 자오창펌은 이 개월 내에 미국 사업부를 출범시킬 예정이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낸스가 다시 미국에서 이제 사업을 재개할 수 있을 것으로, 거래소를 다시 한번 운영을 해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이 정말 이 거래소가 제대로 출범을 빨리 할 수 있을지, 그리고 어, 바이낸스 유에스라는 이 거래소가 출범이 되면 그만큼 사용자가 다시 또 들어와서 코인 거래가 더 활발해질지, 그런 것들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아무튼 알트코인에 조금 호재가 됐으면 좋겠고, 전체적으로 시장에 활기를 넣어주는데 역할을 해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또 바람을 <laughs> 가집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정리를 해봤고요. 여러분들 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에 더 유용하고 재미난 내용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땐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